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공적인 재개발 사례, 특히 주민협의가 핵심이었던 도시재생 현장입니다. 2025년 현재 주목할 만한 재개발 성공 사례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안양석수동 재개발, 건축 규제 완화로 사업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오랫동안 안양은 중초사지 당간지주 보호 문제로 층수 제한이 있었지만 국가유산청과의 끈기 있는 협의 끝에 최대 16층까지 건축이 가능해졌습니다. 주민들의 요구와 문화재 보존이라는 어려운 과제를 슬기롭게 조율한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공공성과 조화를 이루는 사업이 지속적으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먼저 서울 성수동입니다. 과거 낙후된 산업지역에서 정부와 민간이 협력을 통해 MZ세대가 선호하는 hot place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개성 넘치는 카페, 갤러리, 공유 오피스 등이 속속 들어서면서 창업과 문화의 중심지로 새롭게 자리매김했습니다. 다음은 청계천 복원사업입니다. 콘크리트 도로로 덮여있던 청계천을 생명이 살아 숨쉬는 친환경 공간으로 복원하여 시민들에게 쾌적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산 감천문화마을도 빼놓을 수 없죠. 노후 주거지역을 아름다운 벽화와 예술 조형물로 가득 채워 관광명소로 만들고 주민들이 직접 공방과 카페를 운영하며 경제적인 자립을 이루어냈습니다. 인천학문학관 역시 일제강점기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근대 문화와 감성이 어우러진 매력적인 관광지로 거듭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전통 한옥을 개조하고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여 연간 1,000만 명이 방문하는 성공적인 도시 활성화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강남구는 유럽의 도시 재생 성공 사례를 벤치마킹하여 영동대로 복합개발 등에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공공공간 확보, 민간 투자와 공공주도의 균형, 보행 및 생태 중심의 도시설계 전략 등을 주요 정책에 적극적으로 반영할 예정입니다. 한편 서울시 정비사업통합심의위원회에서는 방배 신동아 아파트 재건축 및 양동구역 재개발 사업이 통과되었습니다. 방배 신동아 아파트 재건축은 공공도서관 건립 및 공공보행통로 신설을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편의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양동구역 재개발은 서울역 쪽방촌 주민들의 재정착을 위한 순환형 정비 방식을 도입하고 임대주택을 우선 건설하여 주거 안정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산시는 2025년 도시재생 주민공모 사업에 선정된 아산 원도시 정비 공동체를 통해 주민주도 주거환경 개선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민협의를 통해 성공적인 도시재생을 이룬 사례들을 참고하여 앞으로 더욱 발전된 도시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